안녕하세요. 오늘의 뽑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팀입니다. 다들 어딘지 아시죠? 모르면 찾아보시길 <laughs> 바라며. 자, 오늘의 선수는 오블락, 오블락입니다. 키퍼죠? 그리고 수아레즈 스트라이커, 그리고 헤낭로디, 그리고 데파울, 그리고 코케, 그리고 마르코 요렌테, 카라스코, 어, 헬릴도 만다나라고 윙백 같네요. 엘비가 두 개네요, 여기. 아, 그리즈만이 없는 게 아쉽네요. 중앙 펠릭스랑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들인데, 자, 오늘의 위시를 보면 오블락, 오블락, 오 좋아. 그리고 수아레즈, 지금 전성기가 살짝 지났지만 뽑고 싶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딱히 뽑고 싶은 선수는 없고, 여기 마르코 요렌테 미드필드 괜찮은 듯. 그리고 코케, 예, 이렇게 요 넷 중에 나오면 좋을 듯. 나머지는 별로 그닥, 또 카, 카라스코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뽑아볼게요. 자, 갑니다. 자, 첫 번째 선수. 또 오늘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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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뭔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발. 과연 카라 코케? 코케! 좋아. 미드필드 코케 좋아요. Good good. 일단 스타트, 스타트가 좋습니다, 여러분. 자, stats 뭐 찾아보세요. <laughs> 넘길게요. 자, 갑니다. 두 번째. 가자 가자. Let's go! 가자. 나와라 나와라. 오블락. 과연 아! 세 개. <laughs> 이런 씨. 망했습니다. 망했어. 오늘 좋지 않아. 누구죠 이게?
이야! 헬닐도? 자, 바로바로 가겠습니다. 제발 오블락이나 수아레즈, 개인적으로 수아레즈 원합니다. 비나이다, 비나이다, 비나이다. <laughs> 제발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수아레즈 제발. 가자, 가자. 마지막, 벌써 마지막이에요. 아! 스케, 제발. 아, 아, 오블락. <laughs> 그, 아, 키퍼 너무 많은데? 좀 한번 볼까요? 아우, 멋있어. 아우, 스텝 봐. 너무 골라. 골고루구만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요. 그, 키퍼 부자 되겠다. 오늘의 뽑기는 여기까지. 오늘의 뽑은 선수는 코케, 그리고 헤이닐도 엘비죠. 그리고 오블락, 이렇게 세 명, 세 명 다 뽑아봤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.